오늘부터 저소득층 가정에 지원되는 푸드 스탬프 혜택이 축소됐습니다. 이에 빈곤층이 더욱 어려움을 겪을 것으로 우려되고 있습니다. 보도에 김경일 기자입니다.
오늘부터 저소득층 가정에 대한 식품 보조 프로그램 푸드 스탬프 혜택이 축소됩니다. 푸드 스탬프는 사 인 가족 기준으로 수령액이 약 오 퍼센트 감소한 평균 육백삼십이 달러로 약 사십사 달러가 줄게 됩니다.
Benefits, or SNAP as it's now called, starting in the fall of twenty thirteen.
한 달에 사십사 달러 정도면 일반 시민들에게는 그다지 큰 영향을 줄 액수는 아니지만 빈곤층들에게는 타격이 클 것이라는 전망입니다. 엘에이 지역 한인 리커, 마켓들은 매출에서 푸드 스탬프 고객이 십 퍼센트 미만이지만 소비 심리 위축으로 이어지지 않을까 우려했습니다.
뭐 한 이삼백 불에서 오 퍼센트니까 그래도 뭐 아무래도 위축이 되겠죠, 소비자들이. 그 우리도 한번 그걸 심사숙고해서 한번 해결 방안을 찾아봐야 되겠는데 어느 정도로 어떻게 make up을 해야 되는지.
푸드 스탬프 수혜 축소로 인해 식품업계나 지역사회 후원으로 저소득층에게 무료 음식을 제공하는 비영리 단체인 푸드뱅크도 고민에 빠졌습니다. 푸드뱅크는 엘에이 한인회 등 칠백여 에이전트를 통해 저소득층에게 식품류를 정기적으로 나눠주고 있는데 푸드 스탬프 혜택 축소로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이 더 늘지만 재원에는 한계가 있다는 점입니다. 푸드뱅크에서 식료품을 제공하는 한 단체의 경우 한 장소에서 약 오백여 명의 한인들이 이날을 손꼽아 기다리고 있고 계속 늘고 있는 추세로 가끔은 음식이 부족한 실정이라고 설명했습니다.
한두 번 이렇게 쉬어야 된다는 거를 어, 손님들에게, 오시는 분들에게 광고를 내드리면은 정말 눈물까지 흘리시는 분들을 봤어요. 그래서 정말 이 음식, 저희들이 식료품을 나눠드리는 이 프로그램을 프로그램에 정말 많은 분들이 의존하고 계시고, 이 음식이 없으면 정말 어, 배를 굶어야 하는 분들이 정말 지금도 계신다는 것을 저희들이 확인을 했기 때문에.
한인타운 연장자 센터의 경우 푸드 벤츄리, 푸드뱅크에서 식료품을 구입해 무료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매주 화요일 올림픽과 유니온에 위치한 올림픽 장로교회에서 진행됩니다. 푸드 스탬프 혜택 축소로 저소득층의 어려움이 가중될 우려 속에 푸드뱅크나 푸드벤츄리와 같은 봉사단체 후원도 계속 늘어나는 사람들로 한계가 예상되고 있습니다. 현재 한인사회의 관심은 전무한 실정이라며 한인사회의 후원을 당부했습니다. 엘에이 에이틴 프라임 뉴스 김경일입니다.